쌀쌀해진 날씨에 아침이면 이불로 몸을 감싸고 잠과 사투를 벌이다 비몽사몽 일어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미국의 허스트 포스트지에서는 잠을 깨우고 활기차게 아침을 시작할 수 있는 방법 다섯 가지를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다음과 같이 제시했습니다. 첫째, 매일 같은 시간에 알람을 맞추고 주말에도 이를 지켜 규칙적으로 기상한다. 규칙적인 생활을 반복하면 생체 리듬이 맞춰지고 아침에 잠자리에 일어나는 것이 한결 수월해진다고 합니다. 둘째, 최대한 몸을 움직인다. 간단한 체조만 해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졸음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스트레칭을 하거나 잠깐 집 앞에 나가 바깥 공기를 마시며 산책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셋째, 샤워를 한다. 따뜻한 물에 목욕을 하면 몸이 노곤노곤해지며 잠이 잘 오듯 차가운 물로 샤워를 하면 잠이 확 깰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요즘처럼 쌀쌀한 날씨에 찬물 샤워는 좀 어렵겠죠. 이럴 땐 얼굴과 손만 찬물에 적셔도 정신을 차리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넷째, 햇빛을 받는다. 아침 햇빛은 우리 몸을 각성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집에 볕이 잘 들지 않을 때는 인공, 인공 조명으로도 대체된다고 하니 불을 켜고 기지개 한번 펴보시는 건 어떤가요? 잠을 깨우고 활기찬 아침을 맞이하는 마지막 다섯 번째 방법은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며 눈을 뜨는 것이라고 합니다. 노래를 들으며 찌뿌둥한 몸을 일으키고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죠. 오늘 아침에도 찬양 들으며 기분 좋게 시작하세요. 십일월 삼일 수요일 슬기로운 찬양 생활 시작합니다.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세. 주 사랑하는 자 다 주께 나와 높이세. 주 은혜 영원해.
주 나와 함께 하시니 부족함 없네. 그가 나를 이끄시니 주 따르네. 의의 거리로 날 인도하네. 내 영혼 노래해. 어두운 길 걸어갈 때에 난 노래하네. 주 나와 함께 하시니 나 두려움 없네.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평생 날 따르리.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세. 주 사랑하는 자 다 주께 나와 높이세. 주는 내 영원해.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세. 주 사랑하는 자 다 주께 나와 높이세. 주는 내 영원해. 주 나와 함께 하시니 부족함 없네. 그가 나를 이끄시니 주 따르네. 의의 거리로 날 인도하네. 내 영혼 노래해. 어두운 길 걸어갈 때에 나 노래하네. 주 나와 함께 하시니 나 두려움 없네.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평생 날 따르리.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세. 주 사랑하는 자 다 주께 나와 높이세. 주는 내 영원해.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세. 주 사랑하는 자 다 주께 나와 높이세. 주는 내 영원해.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영광 우리 주 아버지 주의 나라 주의 영광 영원 영원히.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영광 우리 주 아버지 주의 나라 주의 영광 영원 영원히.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영광 우리 주 아버지 주의 주의 영광 영원 영원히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주 사랑하는 자 다 주께 나와 높이세 주는 내 영원해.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세. 주 사랑하는 자 다 주께 나와 높이세 주는 내 영원해.
네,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남성교회에서 교육부 또 청년부, 어, 또 올해 중반부터는 온라인 목회 사역을 담당하고 있는 김철우 목사입니다. 어, 슬기로운 찬양생활 수요일 오전 방송에서 우리 성도님들과 어, 제가 조금 즐겨 듣고 제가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찬양을 소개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평소 즐겨 들으시거나 좋아하시는 찬양이 있으세요?
어, 저는 어, 히즈윌이라는 그룹의 찬양을 어, 굉장히 좀 자주 듣고 어, 또 좋아합니다. 특별히 코로나 기간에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손경민 목사님, 뭐 다들 잘 아시죠? 우리 손경민 목사님께서 또 만드신 찬양들을 또 많이 듣고 있습니다. 아, 특별히 제가 매일 하루를 시작하면서 꼭 듣는 찬양이 있어요. 그것은 히즈윌의 믿음이 필요해라는 찬양입니다. 찬양의 가사에 보면 어, 결국 세상을 이기는 힘이 믿음이다. 믿음이 이긴다. 라고 하는 어, 찬양의 가사가 또 저의 삶의 고백이 되기를 바라며 매일 하루를 시작하며 그 찬양을 꼭 듣습니다. 때로는 기도 대신 어, 그 찬양을 기도 삼아 어, 들으면서 하루를 시작하곤 하지요.
네, 오늘 소개해 주실 찬양은 어떤 찬양인가요?
어, 오늘은 어, 여러분들께 손경민 목사님께서 만드신 곡 중에 하나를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찬양의 제목은 내가 매일 해야 하는 말. 어, 굉장히 좀 의미가 있죠. 내가 매일 해야 하는 말이라는 찬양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우리 손경민 목사님께서는 대전에 어, 계시는데 우리에겐 좀 낯설지만 음악 목사로 활동하시는 목사님이십니다. 그리고 한국 침례 신학대학교 어, 겸임교수로 학생들을 가르치시고 또 아이빅밴드를, 아이빅밴드에서 또 예배를 인도하시는, 또 찬양을 인도하시는 또 귀한 사역을 감당하시고 또 코로나 기간 우리에게 어, 찬양으로 또 큰 힘과 위로를 어, 주셨던 어, 목사님이시기도 하지요.
네, 이 찬양은 어떤 찬양인가요?
어, 제가 소개해드리는 내가 매일 해야 하는 말이라는 찬양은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의 말씀, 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곡입니다. 한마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주제로 만든 찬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찬양에 우리가 매일 해야 하는 말이 무엇일까? 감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니라 나를 사랑하시는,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라는 이 찬양의 가사가 굉장히 저에게 위로가 되고 또 힘이 되었습니다. 아, 특별히 이 찬양의 말미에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우리가 잘 아는 찬송가의 가사를 반복하여 부르고 있는데 이걸 계속 묵상하다 보면 괜시리 마음이 어, 평안해지고 또 따뜻해짐을 느낄 수 있어서 어, 우리 성도님들께 이 찬양을 꼭 소개해드리고 또 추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이 찬양을 소개해 주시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어, 우리가 십일월 감사의 달을 시작했고 또 지금 살아가고 있잖아요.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감사할 수 있을까? 아, 십일월 좀 묵상하게 되는데 사실 어, 다른 이유보다 나 같은 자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매일 해야 할 말이 감사다. 우리가 이걸 좀 묵상하는 십일월이 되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십일월을 시작하며 우리 성도님들과 이 찬양을 좀 나누고 싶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방송을 보시는 성도님들께 한 말씀.
어, 이제 with 코로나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 with 코로나도 지혜롭게 해야 되지만 어, 무엇보다 with Jesus, 어, 또 with church의 삶을 우리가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 삶을 살아감에 있어 찬양은 어, 우리에게 굉장한 힘이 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 청년들도 어, 그것을 알기 때문에 어, 슬기로운 찬양 생활이라는 방송을 또 시작했고 우리 성도님들과 어, 매주 월수금 오전 찬양을 나누고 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우리 남성교회 성도님들께서도 어, 매주 월수금 오전 일곱 시 어, 오전에 보실 수도 있지만 또 하루 중에 또 꼭 시간을 정해서 어, 또 슬기로운 찬양 생활에서 제공해드리는 찬양으로 with Jesus, with church하는 좀 십일월을 살아가 보셨으면 좋겠다. 아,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 슬기로운 찬양 생활 또 청년들과 함께 열심히 아, 또 방, 방송 만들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또 추천해드리는 내가 매일 해야 하는 말, 우리 손경민 목사님의 내가 매야, 매일 해야 하는 말, 이 찬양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매일 해야 하는 말 주님 감사합니다. 이 고백할 때에 모든 불평 다 사라지네. 내가 매일 해야 하는 말 주님 사랑합니다. 이 고백할 때에 모든 공허함 사라지네.
내가 기억해야 하는 것 주 날 사랑하시네. 이 세상 그 무엇도 그 사랑 끊지 못해. 내가 연약하고 부족해 매일 넘어질 때도 더 귀히 여기사 나를 더욱 사랑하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성경에 쓰였네. 성경에 쓰였네. 성경에 쓰였네.
오늘은 수요일 나만의 플레이리스트 시간으로 김철우 목사님의 추천 찬양을 들어봤습니다. 음, 앞으로도 수요일에는 다양한 분들이 소개해 주시는 찬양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어, 적극적으로 신청해 주시면 오늘처럼 영상이나 아니면 목소리만이라도, 그것도 부담스러우시면 저희가 대신 읽어드리도록 할 테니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마지막 곡으로 영상에서 김철우 목사님께서 매일 듣는다고 말씀하신 히즈윌의 믿음이 필요해를 들으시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시기를 바라며 모두 평안하세요.
하루하루 삶이 너무 버거울 때, 반복되는 좌절 속에 실망할 때, 내 생각과는 다른 길이 열릴 때, 우리에겐 믿음이 필요해.
믿음이 필요해, 믿음이 필요해. 주님 사랑의 발로 우리를 안고 계심을. 믿음이 필요해, 믿음이 필요해. 우리 작은 삶 하나도 놓치지 않으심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잃었을 때,
정든 곳을 등지고 부르심 따라갈 때
끝이 없는 터널 같은 어둠
우리에겐 믿음이 필요해. 믿음이 필요해. 믿음이 필요해. 주님 사랑의 발로 우리를 안고 계심을. 믿음이 필요해. 믿음이 필요해. 우리 작은 삶 하나도 놓치지 않으심을. 믿음이 필요해. 믿음이 필요해. 주님 사랑의 발로 우리를 안고 계심을. 믿음이 필요해. 믿음이 필요해. 우리 작은 삶 하나도 놓치지 않으심을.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주 예수를 믿음이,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